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경기도발전위원회 회장 최인성입니다. 올 한 해를 보내시면서 어려움이 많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코로나19로 인하여 소상공인 분들께서 경제적인 위축이 됨으로 인하여 어려움이 많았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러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주신 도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격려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사단법인 경기도발전위원회가 도민들과 함께 더 가까이서 위로하고 함께 힘이 되고 함께 상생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 점이 굉장히 죄송스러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사단법인 경기도발전위원회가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31개 시군 지부를 조직 강화를 하였으며 16개 분과위원회를 확대 개편하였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 경기도발전위원회가 도민 옆으로 더 가까이 가서 경기도민의 삶의 질 향상과 고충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2020년도 안 좋은 기억들은 지우시고 좋은 기억만 간직하시고 다가오는 2021년 새해에는 행운만 깃드시고 빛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